아침에 출근할 때 당당하게 허리를 펴고 걸으시는 분이 있나요? 아니면 지하철에서 바른 자세로 앉아서 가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우리는 이런 액티브한 삶보다 출근길에 말린 상태로 가고 지하철이나 버스에 앉은 상태에서 허리가 뒤로 빠지는, 골반이 뒤로 말린 상태에서 힘을 풀면서 참으로 패시브한 삶을 즐기고 있죠. 하지만 이런 패시브한 삶은 우리가 항상 액티브한 능동적인 움직임으로 내가 스스로 일상에서 바꿀 수 있는 패턴을 잡으셔야 됩니다. 즉 우리가 일할 때 앉아있을 때도 살짝 허리를 편 상태로 허리의 통증을 유발하는 것을 없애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거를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허리 통증의 원인을 직접 해결할 수 있는 메인 햄스트링 스트레칭과 우리는 둔근의 활성화를 좀 만들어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 햄스트링 우리가 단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늘려도 늘어나지가 잘 않겠죠. 그렇다고 우리는 잡은 상태에서 당기면서 늘리면 오히려 햄스트링보다 허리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햄스트링을 우리가 잘 풀기 위해서는 앉은 자세에서 잘 하는 동작들 많이 있죠. 그 좌전굴로 하면 굉장히 좋지만 유연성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이 동작이 자극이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능동적인 움직임으로 조금 더 어떻게 햄스트링을 길게 길게 쓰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우리가 다리를 앞뒤 동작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복부 쪽과 허벅지 쪽이 밀착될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이거는 굉장히 타이트하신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이 동작이 안 된다 그러면 정말 문제가 있는 건데 거의 없으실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길게 길게 쓸 건데 배가 허벅지에 떨어지지 않도록 앞뒤 앞뒤 움직임을 먼저 동적으로 조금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이때 앞뒤 앞뒤 움직일 때는 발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지면을 밀어주는 힘으로 길게 길게 근육을 써주셔야 돼요. 버티는 게 아니고 발바닥을 지면에서 밀어주는 느낌. 이때 떨어지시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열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한 다섯 번만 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두 번째 동작은 우리가 길게 길게 늘린 근육의 반대쪽의 근육을 수축하는 훈련을 해볼 건데, 한쪽 다리는 무릎을 지지하고 벽이나 또는 이런 잡을 수 있는 사물이 있으면 잡은 상태에서 가슴은 편 상태로 무릎만 들었다 내렸다 해주시면 돼요. 앞쪽 근육을 조금 더 활성화를 해서 수축을 만들어서 뒤쪽 부분이 잘 늘어날 수 있는 구조적인 변화를 만드는 겁니다. 여섯 번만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무 잘하셨어요. 세 번째 동작은 우리가 햄스트링도 직접적으로 늘려야 되지만 우리 길항근 수축과 길항근 수축을 조금 극대화할 수 있는 동작을 할 건데, 무릎을 지지한 쪽 유지한 상태에서 가슴은 항상 세워놓은 상태 유지, 뒤쪽 다리는 발가락으로 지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가 굴곡, 길항근 수축을 했던 거를 기억하시고 무릎을 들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펴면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게 하나고 다시 둘, 후. 이때 무릎을 필 때 한 번에 펴면서 힘들다고 그냥 퉁 떨어지는 게 아니고 최대한 내가 능동적인 범위로 길항근 수축 계속 유지시키면서 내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곱 번만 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양쪽으로 바깥쪽으로 회전.
다섯. 잘하셨어요. 이번 동작은 우리가 가슴을 댄 상태에서 바닥 잡은 상태에서 우리가 첫 번째 동작의 연결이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동작은 앞뒤 움직임을 많이 썼다면 두 번째 동작은 일어날 거예요. 뒷발만 펴는 느낌이에요. 하나, 둘. 이때도 발바닥을 지면을 밀어주는 힘을 써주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네발 자세한 상태에서 골반을 중립, 후방도 아닌 전방도 아닌 중립 자세를 만들어 놓고 천천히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뒤에서 앞으로 가는 거 다섯 번 해주시고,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앞에서 뒤로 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방금 했을 때 어, 선생님 저는 다리가 다 펴진 상태에서 등이 너무 말려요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절대 다리를 다 펼 이유도 없고요. 배와 허벅지가 가깝게 이제 위치만 해주시면 되고, 추가로 우리가 길항근 수축했던 걸 잘 기억을 해주셔서 모빌리티 훈련을 많이 해주시고 스스로 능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 몸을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게 우리 햄스트링을 조금 더 늘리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항상 패시브한 삶보다 액티브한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 삶을 만들기 위해서는 항상 스스로 몸을 쓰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누구와 함께? 스트레칭 조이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